전날에 갑자기 풋살을 잡았다가 그 새끼가 그렇다니까.
아
그 새끼가
그래, 그, 그 새끼가.
아 근데 그거 얘기해서 내가 하는 말인데 그때 우리 집에서 저녁을 한번 먹었거든. 막창이었나? 막창이었을 거야. 근데 그때 갑자기 문을 열어달라는 거야. 우리 형 존나 무서운 거 알지 너희도?
니네 형 무섭지?
그러니까
원석이 형은
그냥, 그냥 갑자기 갑자기 열어달라 한다고?
어 갑자기 초인종을 눌렀다니까? 그 오십팔 평 대궁거래?
아 마, 말도 없이?
어.
이 편한 살 때,
왜 문 열었지. 근데 그래 이승민 이승민 그 있잖아.
이거 승민이 얘기 맞지?
그러니까 어울림 말고 이 편한 살 때.
아 내가 그렇게 말을 해야 되겠구나. 코 큰 새끼. 그 새끼 그 새끼.
근데 근데 그 집 앞에 왔는데 어떻게 됐어?
아 열었지. 근데 뭐 밥을 먹고 왔대. 근데 우리가 밥 먹고 있는데 왔어. 형이랑 누나가 어떻게 했어?
아니 가족끼리 밥 먹고 있는데 왔다고?
지랄.
에이씨 말이나.
지랄하지 마.
가족끼리 먹는데?
나도 근데 이 말 하면서 사실 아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어. 근데 왔다니까. 왔어.
어떻게 되면 그래도 원석이 형또 엄청 무서우시잖아.
그게 또 어떻게 됐냐면.